자, 두 번째 거 볼게요. 아까는 우리가 조금 전에 우리가 했던 거는 교점이 두 개일 때예요. 교점이 두 개일 때. 됐지? 우리가 방금 전에 했던 거 이렇게 되는 거. 어떤 2차 방정식을 2차 부등식 나왔는데 교점이 두 개일 때. 그럼 분류를 하자면 판별식이 0보다 클 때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크면 벌어지고 작으면 모아진다 이렇게 했었지. 됐죠? 자, 이번에 이제 우리가 뭘 배울 거냐면 이렇게 되는 거야. 분류를 하자면 판별식 0일 때. 판별식 0일 때가 뭐냐면 아래로 볼록인데, 아래로 볼록일 때 무조건 기준으로 할게요. 이렇게 있는데, 됐죠? 그럼 이 함수가 어떻게 되냐? 네가 뭐 0보다 크다 이거야. 그렇죠? 이렇게. 그럼 함수값이 0보다 크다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죠? 근데 판별식이 0보다 0과 같을 때는 어떤 때냐면 판별식 굳이 따져보지 않아요. 그렇죠? 되게 답이 안 나올 때는 따져보긴 하는데 헷갈릴 때는 딱 보면 보통 알아요. 우리가 인수분해를 많이 했으면. 그래서 분류를 하자면 그렇다는 거지 매번 판별식을 따져볼 필요는 없어요. 그치? 칠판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얘가 이렇게 저도 이렇게 된단 말이야. 됐나? 이렇게 교점이 하나일 때 이제 판별식이 이렇게 돼. 얘가 이제 알파라고 한번 해보자 말이지. 됐어요? 그럼 이 2차 방정식이 2차 부등식이 0보다 클 때를 구하시면 함수값이 0보다 클 때입니다. 이런 거죠. 그러면 결론이 뭐냐면 함수값이 양수인 건 여기가 양수고 여긴 0이고 여기 양수잖아요. 됐니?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는 뭐니? 2차 부등식 0보다 클 때는 뭐야? 알파보다 큰 것도 양수고 알파보다 작은 것도 양수죠? 쉽게 말하면 알파만 빼면 됩니다. 이런 거예요. 오케이. 자, 무슨 얘기냐면 판별식 0이라는 건, 얘가 판별식 0이라는 거는 중근을 갖는다는 얘기죠. 중근. 교점이 하나, 중근을 갖는다는 얘기지. 예를 들어볼게. 봐봐. 예를 들어보면 이런 거야. 뭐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얘가 양수일 때 구하시오. 이런 문제예요. 그냥 간단하게. 됐지? 얘는 딱 보자마자 얘는 뭐예요? 완전 제곱식 때는 보이죠? 보인다고. 안 보이면 그때 가서 판별식을 써보면 되는 거고, 보통 보여요. 인수분해 많이 하면. 그럼 x-2의 제곱이 0보다 클 때 이걸 구하시오. 이런 문제가 바뀐단 말이지. 그럼 얘 함수값을 그려보면, 함수를 그려보면 얘는 2를 기점으로 해서 2,0이 꼭지점이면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진 거니까. 됐죠? 얘가 양수일 때 그리셔. 함수값이 양수일 때를 찾으시오면 여기도 양수고 여기도 양수지. 함수값이. 그러니까 2를 제외, 2일 땐 0이죠. 2를 제외한 게 답이에요. 2가 아닌 거. 그래서 x는 2가 아니다. 이게 답이에요. 뭐 2보다 크다, 2보다 작다 쓰든가. 됐나? 됐죠? 근데 사실 얘는요, 보세요. 얘는요, 야, 이거 갖다가 잘 봐. 이게 2차 부등식이 나오잖아? 그러면 얘들아 봐봐라. 이거 굳이 함수를 안 해도 딱 보면 보이지 않아? 어떤 걸 제곱했을 때 양수다. 그러면 뭐야? x가 아무거나 들어도 양수지. 단 언제만 0이니? x가 2일 때만 0이지. 그래서 x가 그냥 2가 아니면 됩니다. 그래서 바로 풀어요, 사실은. 함수를 안 해요. 그렇죠? 오케이? 됐죠? 근데 이제 뭐 얘기를 하다 보면 뭐 이런 거죠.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나왔어. 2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가 이제 등호가 들어가면 어떻게 됐어? 등호가 들어가면 여기도 들어가겠지. 그럼 함수값이 0 이상인 건데 그럼 0이고 양수니까 다 만족하죠. 그래서 어떤 2차식 완전 제곱식 0보다 크다 그러면 다 만족하는 거란 말이야. 모든 실수가 답이에요 결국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바꿔볼게요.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 되는 거죠. 그럼 어떤 걸 제곱하는 값이 0 이하다. 그럼 어떻게 해요? 높이가 0이거나 그 밑에지. 그럼 0보다 작은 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그럼 뭐만 있니? 0인 것만 있겠지. 그래서 그때는 해가 바로 뭐예요? x가 2이다 이렇게 돼요. 됐어요? 근데 사실 이걸 안 하더라도 제곱해서 0 이하인 건 뭐밖에 없다? 0밖에 없는 거 알죠? 어차피 그래프 안 하더라도 어차피 얘는 0 이상인 거니까. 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건 굳이 그래프를 하지 않는다. 됐니? 그 다음에 뭐 이해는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럴 수 있죠. 얘가 0보다 작다. 얘가 0보다 작다. 얘가 0보다 작다. 그럼 이 그래프는 항상 양수거나 0이거나 양수인데 0보다 작은 걸 찾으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오케이? 높이가 음수인 게 없잖아. 음수인 게 없으니까 이때는 해가 없는 거예요. 해가 없어요. 오케이? 됐죠? 다시 말하지만 함수를 모르더라도 제곱해서 0보다 작은 건 있어요? 없어요? 선생님 i가 있는데 그러면 안 돼요. 됐지? 우리가 i는 대수 비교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부등식하고 함수에서는 허수의 개념을 생각하지 않는다 그랬어. 그렇죠? 얘는 이제 부등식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이걸 만족하는 실수에서, 그렇죠? 실수에서 이걸 만족하는 건 허수는 없는 거니까, 그렇죠? 이걸 만족하는 값은 없어요가 되는 거야. 됐니? 이런 거고요. 교점이 하나인 거 이제 했고, 자, 두 개인 거 하나인 거 있고, 이제 교점이 없는 거 볼게요. 교점이 없는 거. 짜잔 짜잔. 자, 교점이 없다. 교점이 없다라는 거는 판별식이 0보다 작을 때라고 분류를 하는 거죠. 됐죠? 이건 뭐야? 교점이 없어요. x축과의 교점이 없다. 됐죠? 무슨 얘기냐면 어떤 2차 함수, 2차 방정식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이렇게 있는데 얘가 뭐 0보다 크다, 작다 이거 따질 건데 이거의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y는 ax제곱 플러스 했더니 이걸 했더니 얘가 그래프가 어떻다? 만나지 않는 거야. 이렇게 교점이 없는 거죠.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잘 보세요. 얘는 항상 양수네. 이런 경우는. 그렇죠? 항상 양수죠. 그래서 문제에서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항상 양수인 게 뭐가 있냐면 예를 이런 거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x 플러스 1. 여기서 많이 보지 않았니? 여기서 많이 보지 않았니? 안 봤니? 이거 우리 최근에 많이 보지 않았니?
진짜.
어?
이거 오메가라고 안 배웠니 혹시? 오메가 1, 오메가 2, 오메가 3는 뭔지 모르겠다고 그러면서. 됐죠? 이거 오메가죠, 오메가. 이게 자주 나온다고 했죠. 이렇게 되면 얘가 얼마다? 0 되는 값. 맞죠? 오메가 있어요. 잘 봐. 오메가의 근이 양수였니 허수였니? 오메가 이거 0 하면 양수였니 허수였니? 허수였죠? 그래서 그 방정식의 근인 허수근 하나를 우리가 오메가라고 불렀죠? 맞지? 뭐 기억할런지 모르겠지만 구해보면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 그래서 1, 2, 3 기억하면 됩니다. 뭐 이렇게 했죠. 그래서 1, 2, 3이 보면 오메가인가? 이렇게 해주세요. 그랬죠? 자, 하여튼 잘 보세요. 이게 0보다 크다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그렇죠? 이게 0보다 크다라고 나왔다는 건 얘가 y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y는 이렇게 보잔 말이죠. 함수값이 0보다 큰 걸 구하세요. 그거 맞죠? 함수값이 0보다 큰 x가 얼마니? 물어보는 거잖아. 그럼 얘는 판별식을 쓰면요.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래서 뭐 된다? 음수가 돼요. 음수가 된다는 거는 x축과 교점이 없는 이런 뜨는 경우잖아. 됐지? 그래서 그래프가 어떻게 한다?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그럼 물어볼게요. 함수값이 양수가 되는 x는 뭐니? 뭐가 들어가든지 간에 다 양수죠? 맞죠? 이 그래프를 그리면 얘잖아. 판별식 0보다 작으니까 교점이 없죠? 항상 떠있단 말이야. 만나지 않는단 말이야. 그래서 뭐가 들어가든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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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수 나오잖아요. 얘는 항상 만족하는 거기 때문에 실수 전체예요. 실수 전체. 오케이? 그럼 이렇게 되면 답이 뭐가 돼요? 등호 들어갔어요. 이때 답이 뭐니? 0 이상이 되는 걸 고르시오. 똑같죠, 답이. 왜냐? 얘는 항상 0보다 크잖아. 0보다 큰 걸 고르라고 하든 0 이상인 걸 고르라고 하든 상관이 없어요. 실수 전체예요. 자, 이건 어떻게 될까? 이렇게 되면 함수값이 0 이하인 걸 고르세요. 답 뭐예요? 없죠? 맞죠? 얘는 항상 양수이기 때문에 0이거나 그 밑에가 나오는 걸 구하시오면 없어요. 됐니? 그래서 잘 봐. 결론. 2차 부등식은요, 사실 판별식이 아까처럼 0일 때하고 판별식이 0일 때는 그냥 2차 부등식을 풀면 끝나고요. 그 다음에 얘는요, 항상 만족하거나 항상 만족하지 않고 뭐 그런 거밖에 없어요. 다 되거나 다 안 되거나, 맞지? 자주 쓸 게 없어요, 알았니? 나오긴 나오는데 굳이 그걸 부등식을 풀어라고는 잘 안 한다고 알았지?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부등식, 2차 부등식 나오면 제일 많이 푸는 게 판별식 0보다 클 때예요, 알았죠? 그래서 판별식 0보다 클 때는 교점이 됐죠? x가 0이 되는 값이 두 개이기 때문에 항상 얘가 어떤 x제곱 blah blah를 해주면 걔가 인수분해가 x-알파가 되고 x-베타가 돼서 알파와 베타의 기준이 돼서 크면 벌어지고 작으면 모아진다. 됐죠? 이게 2차 부등식의 사실 핵심이에요. 됐죠? 다른 것도 알아야 되지만 이게 제일 많이 나오지. 됐나? 그 다음 뭐 연립 2차 부등식 풀이는 그냥 풀어보면 되는 거고요. 자, 예제 한번 해볼게요.
짠짠. 자, 예제 2번. 예제 2번. 2, 2, 2. 예제 2번. 잘 보세요. 1번. X제곱 플러스 6x 0보다 크거나 같다. 9가. 여기 딱 보면 완전 제곱 보이니 안 보이니? 보이죠? 맞지? 이거 무슨 뜻이야 얘는? X 플러스 3의 제곱이다. 이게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구하라는 거지? 됐죠? 굳이 함수를 안 가도 되죠 사실. 맞죠? 2차 부등식을 풀게 하는 거지 2차 함수를 푸는 게 아닌 거니까 이거 풀세요. 그럼 그냥 풀면 답이에요. 뭐가 돼요? 실수를 제곱하면 0 이상 만족하는 거 뭐 있어요? 어? 실수 더하기 3이니까 실수잖아. 실수를 제곱하면 무조건 0 이상 아니야? 뭘 넣든지 간에. 그러니까 이걸 만족하는 값은 모든 실수예요. 실수. 오케이. 굳이 함수를 그려서 이렇게 해도 되긴 돼요. 이렇게 하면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3,0인 거고 아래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그려지죠. 그래서 0이거나 양수거나 모두 다 그렇다는 얘기지. 근데 굳이 뭐 늘게 할 필요 있나? 됐죠? 오케이. 그 다음 2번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요. 됐죠? 자, 마이너스 곱합니다. 보세요. 마이너스 곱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부등호 바뀌겠죠. 완전 제곱 되는 거니까 x 마이너스 1 제곱이 될 거고 0보다 작거나 같지요. 됐죠? 이게 굳이 뭐 2차 함수 풀자면 아래로 볼록이면서 이 꼭지점 좌표 1,0이야. 그래서 함수값이 0 이하인 거, 0 이하인 거, 이하인 건 없으니까 0인 것만 있죠. X가 얼마일 때? 1일 때, 맞지? 답은 x가 1인다는데 다시 말하지만 이거 굳이 함수를 풀 필요가 없어요. 맞죠? 그냥 봐도 알지 않니? 어떤 걸 제곱해서 0 이하면 음수는 될 수가 없잖아. 제곱한 게 맞지? 0밖에 될 수가 없으니까 얘가 0이에요. 그래서 답 1 가는 거야 그냥. 알았지? 그죠? 그 다음에 3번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5가 양수이다. 됐죠? 볼게요. 인수분해 됩니까? 인수분해 되나? 안 되죠? 그럼 얘가 교점 몇 개일 때가 바로 나와 안 나와 지금? 안 나오지? 그러면 그때 판별식을 하는 거 알았지? 됐죠? 안 보일 때 판별식을 해주면 짝수 판별식, 안 보일 때 판별식을 하는 거야. 이거 푸는데 다 판별식 하는 게 아니야, 알았지? 시간 아까우니까. 그래서 짝수 판별식 가주면 b'의 제곱 마이너스 ac 음수네요, 맞죠? 판별식이 음수라는 건 이 2차식을 y로 만들어서 2차 함수를 그려버리면 x축과의 교점이 있다 없다? 0보다 작으니까 없다. 이렇게 떠있단 말이지. 됐어? 그래서 그 함수 y값이 0 이상인 걸 구하세요. 그러면 항상 0 이상이니까, 맞죠? x에 뭘 넣든지 간에 항상 0 이상이니까 답은 실수랍니다. 실수. 모든 실수. 오케이? 됐나? 그 다음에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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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4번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다. 됐죠? 자, 갑니다. 또 마이너스 곱할게요. 자, 보세요. 마이너스 곱할게요. 마이너스 곱해주면 x제곱 플러스 2가 0보다 작다. 되니? 자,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일단 1차식이 없죠? 인수분해 할 필요 자체가 없어요. 그 다음 저걸 그려보면 판별식 쓸 수 있어요? 있어요. 있긴 있어요. 봐봐. B가, 이거 x의 계수가 얼마인 거야? 0인 거야. 맞지? 그래서 판별식을 쓰려면 쓸 수 있어요. 판별식은 b제곱인데 b가 없으니까 빵의 제곱 맞지? 마이너스 4ac 그럼 얼마다? 2가 되는 거니까 음수죠. 이해되니? 그럼 만난다 안 만난다? 안 만나요. 근데 당연히 안 만나는 거 알잖아. 왜? 얘는 y라고 놓으면 꼭지점의 좌표, x제곱의 그래프를 위로 두 칸 이동시킨 거지. 맞죠? 그래서 그래프를 굳이 그리자면 위로, 이걸 갖다 위로 두 칸 이동시킨 건 이렇게 돼서 만나지 않는다는 걸 알고 판별식을 써서 파악해도 되고, 알았지? 그럼 어떡한다? 얘는 항상 양수인 거니까 0보다 작은 걸 물어보면 있다 없다? 없죠. 이땐 해가 없어요. 이렇게 되는 거야. 하지만 이게 풀겠니 안 풀겠니? 안 풀겠죠? 이건 봐도 답 나오죠 그냥. 제곱하는 건 무조건 0보다 크잖아. 거기다 2를 더했으면 얘는 항상 2보다 크잖아. 근데 0보다 작은 걸 물어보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거 보자마자 그냥 해가 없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케이? 저런 것들은 그래서 선생님이 테스트에 냈을 때 됐죠? 바로 알 수 있는 건 바로 해도 됩니다. 알겠죠? 오케이? 굳이 시간 끌 필요 없으니까. 자, 그 다음 예제 3번 4번. 예제 3, 예제 4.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잘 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 플러스 kx. 자, 이제부터 조건이 필요한 거. 여기가 이게 진짜죠, 이제. 그냥 푸는 거는 어차피 별거 없고요. 됐죠? 자, 얘가 항상 성립하도록 됐죠? 잘 보세요. 이 2차 방정식이 항상 성립합니다. 항상 0보다 크대요. 됐죠? 그럼 방정식으로 생각하면 못 푼단 말이에요, 이거. 그래서 함수로 생각하자고요. y는 이라고 생각했을 때 여기가 1이니까 아래로 볼록이죠. 근데 모든 실수니까 모든 x에 대해서 이 식이 항상 0보다 크답니다. 그럼 교점이 몇 개야 될까? 아니? 이 아래로 볼록인 게 항상 0보다 크려면 교점이 몇 개여야 돼요? 한 개여야 되나? 빵 개죠. 없어야 되죠. 맞죠? 교점이 두 개면, 이렇게 두 개면 함수값이 음수인 게 있고, 맞지? 교점이 한 개면 함수값이 0인 게 있죠. 됐나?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안 되고 교점이 반드시 어떻게 된다? 없어야 돼요. 이렇게 뿅! 그래야지 뭐가 들어가든지 간에 항상 양수죠.
됐나? 그래서 교점이 없을 때의 조건이니까 당연히 판별식이 0보다 작다라고 풀면 끝나는 거겠지. 그래서 한번 풀어볼까요? 그러면 풀어보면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4, a가 1, b가 1. 끝났네, 맞죠? 얘가 0보다 어떻다? 작다. 인수분해 k 플러스 2, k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다. 아, 맞니, 맞니? 됐니? 그럼 0, 2차 부등식이죠. k에 대한 2차 부등식. 앞에서 했던 거 0 되는 값 마이너스 2, 0 되는 값 플러스 2. 작으니까 모아집니다. 0, 빵. 됐나? 됐죠. 그 다음 예제 4번. 예제 4번이요. 다음 연립 2차 부등식을 푸시오. 연립 2차 부등식이라 하면 두 부등식을 풀어서 그냥 공통범위 구해주면 끝나는 거니까 별게 없지요. 두 번 풀면 되는 거니까. 잘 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6이 0보다 크다 나왔고요. 그 다음 여기는 x제곱이 여기가 이쪽에 있는데 넘겨서 계산할게요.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 얘가 작거나 같다. 오호랐다. 됐나? 자, 갑니다. 자, 집중 좀 하시고요. 자, 인수분해 해주면 어떻게 되냐, 얘는? 얘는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다. 됐니? 자, 수직선 한 번에 그릴게. 쓰고 또 쓰기 귀찮아서. 마이너스 3이 있고 여기 2가 있어서 크니까 어떻게 되는가? 크면 벌어진다. 맞죠? 크면 벌어져요. 그렇죠? 크면 벌어지는 값. 그래서 벌어지는 값을 가자요. 이거 해줘. 얘는 인수분해주면 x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x 플러스 1이 작거나 같다. 이거죠? 얘가 0 되는 값 마이너스 여기 있네. 얘가 0 되는 값 5 여기 있네. 작으니까 작으면 모아집니다. 됐나? 그래서 어떻게 한다? 색칠하고 색칠하고 모아주네요. 그러면 공통 범위가 이놈의 시기 이놈 맞나? 그래서 어떻게 된다? 2보다 크고 x가 5보다 작거나 같지요? 이렇게 되는 거지. 됐죠? 그냥 두 개 풀어서 연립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별거 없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2번. 4의 2번. 오케이요. 자, 4의 2번. 2x 플러스 3이 있고요. 띠용. 그 다음 x제곱이 있고요. 띠용. 여기는 5x 마이너스 4가 있죠. 자, 연립되네. 됐죠? 잘 보세요. 이렇게 했을 때 반드시 부등식은 이웃항 두 개끼리 같아야 된다고 했죠? 이거랑 이거 대수 비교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렇지? 빈 공간이 생겨요. 오류가 나요. 그래서 자, 저걸 바꿔주면 2x 플러스 3이 이거다 하나와 이거 x제곱이 작거나 같다 5x 마이너스 4 이거를 풀어주면 됩니다.
그렇죠? 저렇게 해서 바꿔서 풀면 되죠. 아이고 뭐 어려운 게 없죠. 쭉 인수분해하면 되는 거니까. 인수분해 안 되면 그냥 공식 쓰면 되고. 자, 보세요. 얘를 넘겨주면 크다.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인가? 쭉 보고 있으면 돼요. 알았죠? 같이 머릿속으로만 그냥 속으로만 인수분해 해주면 됩니다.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여기에는 플러스 1. 어허. 됐죠? 수직선에 그릴게요. 디링. 얘는 마이너스 1과 3이 되면서 크니까 되니? 그래서 어떻게 한다? 여기보다 크다. 여기보다 작다. 됐어요? 됐죠? 이상한 거 있으면 얘기해 주시고요. 자, 넘겨주면 절로 가면 x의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에 대해서 작거나 같다. 맞죠? 아, 인수분해 쫙쫙쫙 되게 나오네. 맞지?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한다? x 마이너스 4, x 마이너스 1. 아, 이거 어려운 게 하나도 없죠? 1과 4. 1과 4에 대해서 작으니까 모아지는 거야. 됐나? 그래서 모아집니다. 색칠해주고 모아주고 쭉 색칠해주고. 공통범위 둘 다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는 이놈이지. 그 답은 3보다 크고 x가 4보다 작아요. 됐나? 연립부등식은 단순하게 두 개 동시에 풀면 됩니다. 됐어요? 됐습니다. 풀면 됩니다.
저 화장실 갔다.
끝났네. 네, 갔다 오세요.